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광경이 아름다운가요? 아름다우면 소리 질러! 비욘드 라이브로 보고 있는 분들도 소리 질러! 너무 즐겁습니다. 이제 저희가 방금 또 어, Welcome to the Show, 이 공연명이죠. Welcome to the Show라는 곡으로 시작을 해서 벌써 여섯 곡을 달렸습니다. 와우. 근데 그 중에 이제 또 여러분들께 특별하게 준비해서 들려드린 곡이 있죠. Love Parade. 이 곡은 어떤 곡이었나요, 빌 씨?
어, Love Parade라는 곡은 저희 어, 어, 유닛 곡이었는데 이번 오브 데이로 활동했을 때 수록곡이었는데 이 곡은 뭐 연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친구에 대한 사랑일 수도 있고 부모님에 대한 사랑일 수도 있고 아니면 반려동물에 대한 사랑일 수도 있고 모든 정말 모든 이 세상에 존재하는 사랑에 대해서 같이 함께 걸어 나아가보자 하는 그런 뜻이었습니다. 뭔가 되게 약, 스케일이 약간 있는 곡이어서 어, 우리 데이식스로 한번 같이 공연을 하면 참 좋겠다 했는데 어, 이번에 정말 기회가 돼가지고.